일. 좋아하는 노래에 맞춰 따라 부르기. 뷔는 이번 여행에 이천육백만 팔로워를 모두 데려갔다. 이. 토플리스와 수염의 영상을 올려주세요. 수염과 토플리스. 또한 뷔는 자신의 크리스마스 장식을 공개했다. 너무 귀여워. 삼. 콘서트에 가서 열심히 춤을 춰라. 뷔는 영국 star 해리 스타일스의 콘서트를 보러 가면서 최고의 삶을 살았다. 사. 작은 강아지를 자랑하세요. 연탄은 포근한 푹신한 담요에 쌓였을 때 너무 포근해 보입니다. 오. 저녁 메뉴 공개. 여느 남자친구와 마찬가지로 V는 하루 종일 당신을 업데이트합니다. 육. 친구들과 어울리기. 격리 기간이 끝난 후 뷔는 우가반 멤버 최우식과 함께 외출했다. 칠. 새로운 음료 시도. 보드카는 뷔가 좋아하는 음료가 아니라 너무 무겁게 느껴진다. 팔. 사진. 남자친구 소재. 뷔와 데이트 중이라면 사진 갤러리는 이런 모습일 것이다. 구. 필수. 더프. 사진. 당신은 항상 조합에서 약간의 더프샷이 필요합니다. 십. 뷔의 수염이 어떻게 생겼는지 친구에게 물어보기. 결과 팬들은 집착합니다. 십일. 개인적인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하기. 뷔의 비닐 플레이어가 고장나자 안타까운 순간을 선사한다. 십이. 당신이 마시고 있는 것을 공개하기. 뷔의 심야 업데이트는 술이 후원합니다. 십삼. 아름다운 작품 게시. 뷔는 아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새로운 것을 만들고 하는 것을 좋아한다. 십사. 재생 목록에 새 음악 추가. V는 재즈에서 팝에 이르기까지 최근에 좋아하는 음악을 추천합니다. 호주 가수 트로이 시번은 그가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십오. 끊임없이 셀카를 찍고 팬들에게 자랑하기. 한마디로 이 영상은 완벽한 V 남자친구다.